사람은 누구나 살기 위해 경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치열한 경쟁 사회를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슬픈 일도 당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 안에서도 선을 따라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기는 방법도 세상 사람과 비교해서 달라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동물의 세계를 보면 힘이 센 동물이 힘이 약한 동물을 잡아먹고 이깁니다. 사람이 사는 세상도 권력과 재력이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다스리고 굴복을 시키고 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보니까 무릇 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적인 힘이나 처세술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겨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음속 안에 승리의 의식을 늘 가지고 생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여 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긴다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 안에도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릴 적에 동네 불량배로 만날 때가 있었습니다. 돈을 빼앗길 뻔도 했습니다. 그러나 집에 아버지가 계시기에 마음속 안에 우리 아버지는 어떤 누구라도 다 싸워서 이길 수 있다는 그것을 가지고 누가 덤비든지 아버지가 도와주시면 난 괜찮다는 마음으로 어깨에 힘을 주고 주먹을 불끈 쥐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넘어뜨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우리는 언제나 어린 아이와 같고 어린 아들과 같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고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해서 싸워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겨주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용기를 갖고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기기 위해서 생각이 부정적으로 돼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들 마음속 안에는 승리의 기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 살면서 나는 못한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패배했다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서도 승리해 나갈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나올 때 우리들의 생각이 부정적이 되지 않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를 늘 동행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저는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평안합니다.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신 늘 좋습니다. 이런 생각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들 마음속 안에 성령께서 하늘나라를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능력을 주시면 못할 일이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큰 능력으로 우리 속 안에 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세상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감정이 기쁘고 즐거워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기쁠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감정 또한 기쁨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시편 37편 4절 말씀 보니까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생각이 긍정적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감정에도 기쁨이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한 그 기쁨이 충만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 하박국은 어둡고 절망적인 시대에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런 상황 속 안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서 18절 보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가진 것은 하나님 모시는 그 신앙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갖고 있으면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저와 여러분들은 기뻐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범사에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이 긍정적이고 감정이 기쁨이 충만하고 우리의 범사 생활 속 안에서 감사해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이니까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명령인 것입니다. 기뻐해도 좋고 안 해도 괜찮다는 이 말이 아닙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웃는 것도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저와 여러분들이 웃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우리에게 굉장한 변화를 안겨다 줄 줄로 믿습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할 때 상황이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환경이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도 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일행은 빌립보의 복음을 전하다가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밥도 못 먹었습니다. 밤중쯤 되어서 쇠고랑에 이제 차에서 들어가면서 이런 것도 하나님이 막아주지 못하십니까? 너무합니다 하면서 마음에 원망이 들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쇠고랑에 묶였고 배도 고프고 고통스러운 그 가운데서도 사시는 하나님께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 감옥에 있는 죄인들이 다 쇠고랑에 묶여져 있는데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릴 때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모습이 일어났습니다. 잠긴 문이 열렸습니다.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풀려지게 됐습니다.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우리 삶에 묶여있는 모든 것들을 다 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생각이 나쁜 생각에 있었고 나쁜 성격 또한 감사 찬양하면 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에 고통스럽고 괴로운 것도 감사 생활을 통해서 해결해 주십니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이웃 간의 상황이 있어도 얽히고 설켰던 모든 문제들이 감사로 저와 여러분들의 제사를 드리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고 여러분들의 환경에서 자유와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일을 보고자 하면은 고난의 광야를 지날 때 불평하지 말아야 됩니다. 영광은 고난이 지나야 다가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 없는 좋은 일은 다가오지 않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와주셔서 형언할 수 없는 고난을 겪은 것은 철저하게 저와 여러분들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철저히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특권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 땅에 살면서 희노애락을 사람들과 같이 겪어내셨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또 감사하고 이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올라가서 사람들이 부족한 것, 기뻐하지 못한 마음, 감사하지 못한 마음, 이 모든 것을 짊어지시고 저 십자가 산상에서 다 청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난 또한 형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몸에 말할 수 없는 중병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많은 병자를 고치고 복음을 증거했음에도 자기 몸에 있는 병은 고치지 못해서 괴로웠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도 하고 매달려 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약해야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부족함이 없이 당당하면 야, 하나님 없이도 내가 잘할 수 있다라고 자신만만해야 할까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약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약할 때 주님을 붙잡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주신 것은 우리를 죽이려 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축복을 주기 위한 그릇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 세 번 고쳐달라고 간구했지만 하나님은 거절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고난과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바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고난을 극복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옥중에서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킨다는 이런 말은 군사적인 말인 것입니다. 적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군인이 보초를 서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이 들어올 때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의 평강이 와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목표와 꿈이 분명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어 그 꿈을 가지고 기도하면 믿음이 생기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꿈을 가지고 기도하면 점점 믿음이 그 꿈을 점령하게 되는데 믿는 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꿈을 꾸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행동해야 됩니다. 행동하기 시작하면 꿈이 믿음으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믿으면 하나님께서 기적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에서 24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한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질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살며 하나님과 만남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생각 속 안에서 일어나게 되고, 여러분들의 꿈속에서 만나게 되고, 믿음에서 만나고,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도와주심으로 말미암아 꿈과 믿음의 형태가 입술의 고백으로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입술의 고백을 말하면 그 말에 나가서 역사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꿈을 말하고 믿음을 말하고 그 꿈과 믿음의 세계는 성령 하나님께서 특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그곳에 위대한 역사를 이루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귀에 들린 대로 하나님께서는 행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고난 없는 그러한 즐거움, 또 힘들지 아니하는 안식을 원합니다. 하지만 고난 없는 삶이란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고난을 이겨낼 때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기에 넘치는 승리의 삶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사시기를 오늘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